안녕하세요. 올림픽 스포츠센터 트레이너 안소영입니다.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 많이 힘드시죠? 이제 여러분들의 그 고민을 안소영 트레이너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그런 생활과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거의 자식 생활이 많잖아요. 그래서 운동하실 수 있는 시간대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일부러 또 휘트니스까지 와서 운동을 한다 한들 무조건 뭐 무거운 머신을 가지고 운동하기보다는 집에서 틈틈이 혼자 운동할 수 있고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그런 활동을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운동을 들어갈 겁니다. 그거는 얼마나 꾸준히 하냐에 따라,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얼마나 꾸준히. 물론 제가 처음에는 같이 운동을 들어가긴 할 거지만 그걸 본인께서 그걸 얼마나 하루 동안 몇 회 이상 할 거다라는 거를 가지고 그 목표치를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조금 더 열심히만 운동해 주시고 하루에 몇 개는 하겠다, 몇 세트만 하겠다라는 목표치만 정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몸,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몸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저와 함께 집에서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 매주 월요일 무카스티비에서 만나요. <laughs>